자, 찾으셨나요? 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성대묘사에서 이 묘사가 아니죠. 자, 이 묘사는 모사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자, 실제로 묘사와 모사는 다른 단어죠. 묘사 같은 경우는 어떤 대상을 그림 그리듯이 자세히 표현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. 뭐 간혹 뭐 행복한 순간을 묘사하다 이런 예문을 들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모사는 이 모자가 모방하다는 그런 뜻이 있죠. 똑같이 그린다는 그런 뜻입니다. 여기서 이제 목소리를 흉내낸다 이런 의미죠. 그래서 모사 이렇게 써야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쭉 밑으로 내려오세요. 한참 내려가다 보면은 등장하는 것이 자, 이 done입니다. Done. 자, 이것도 이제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인데 뭐뭐든으로 써야 되겠죠. 자, 쓰임새가 각각 다른데 어, 여기에 쓰였던 done 같은 경우는 과거 회상할 때 쓰는 의미가 되겠죠. 그리고 어, 지금 여기서는 든을 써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뭐 어느 것이 선택되어도 차이가 없는 그런 둘 이상을 나열할 때 쓰는 보조사가 되겠습니다. 뭐 짬뽕이든 짜장면이든 빨리 먹고 싶다 뭐 이런 예도 될 수 있겠죠. 음, 그리고 뭐 굳이 또 위에 어, 뭐 던, 이것을 예를 들어 본다면은 뭐, 아, 수능은 너무 힘들었던 순간이었어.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. 자, 그런 힘들었던 순간은 이제 끝은 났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움큼입니다. 자, 이 움큼은 움큼으로, 자, 미음 받침 움큼으로 바꿔야 됩니다. 원래 이런 단어가 따로 있기 때문에, 즉 손으로 한 줌 분량 정도를 가리킬 때는 이 움큼을 씁니다. 뭐 지금 현재 뭐 북한에서는 아직까지도 움큼 뭐 이걸 쓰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네 번째는 안성맞춤. 자, 이것은 아는 분이 많을 거예요. 자, 이 단어는 지역 받침이죠. 자, 안성과 맞춤, 이게 합쳐진 단어죠. 자, 이 맞춤 같은 경우는 무엇을 맞추다에 어간 맞추에다가 명사형 어미 미음이 붙은 거죠. 이제 경기도 지역의 안성 그 유기를 주문하여 만든 것처럼 딱 들어맞는다. 거기서 나온 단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헬쓱해질. 자, 이것은 많이 틀리는 단어인데 헬쑥해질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원래 그 얼굴에 핏기가 없고 파리하다는 그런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 이거는 헬쑥하다를 표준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. 음, 뭐 근데 이제 학생들 중에서 이제 해쓱하다 이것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자, 해쓱하다도 표준어입니다. 이것도 그 위에 헬쑥하다와 뜻은 같죠. 그래서 그 본문에 있는 헬쓱하다 대신에 이 해쓱하다 이것을 써도 되겠습니다.